안녕하세요. 오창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죄에 대해서 무죄가 나온 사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죄는 소위 N번방 사태 이후에 수사기관에서 엄격하게 조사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N번방 사태 이후에 일반 음란물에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이 섞여서 광범하게 유포되기 시작했고, 일반 음란물인 줄 알고 다운받았는데 거기에 섞여 들어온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때문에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죄로 수사를 받고 기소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 중에서 실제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소지할 고의가 없었다는 점을 이 사례에서 잘 입증해서 저희 사무실에서 무죄를 받아낸 사례입니다. 이 사건은 일반 음란물인 줄 알고 링크를 받았는데 그 링크는 메가클라우드를 통해서 다운받게 되어 있는 링크였습니다. 그래서 피고인이 메가클라우드 앱을 다운받고 음란물을 잠깐 보다가 그 뒤에 한 2년 동안 그걸 방치해 두었습니다. 그 와중에 핸드폰도 바뀌고 하면서 메가클라우드 앱은 현재 피고인의 핸드폰에는 없었고, 실제로 2년 동안 메가클라우드 앱에 접속한 사실이 없다는 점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피고인과 사무실 상담한 이후에 아동청소년 성착취물을 소지할 고의가 없었다 라고 하는 점으로 무죄를 주장하기로 판단했고, 이에 대해서 주장을 하고 결국 무죄를 이끌어냈습니다. 먼저 이 사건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법원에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에 대해서 소지의 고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판례의 기본 태도를 모아둔 것을 저희 카페에서 칼럼으로 정리해 놓은 것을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아동 청소년 음란물 소지죄 무죄를 인정하는 법원의 기준은 우선 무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제목에 아동 청소년 음란물이라는 것이 나타나 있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 사건 같은 경우는 링크만 돼 있었죠. 그런데 만약에 제목에서 로리, 내지는 중학생 등등 미성년자인 것이 나타나 있다고 한다면 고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 잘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 두 번째 기준은 반복 시청 등의 의도가 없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다운받은 후에 빨리 삭제했다든지 이후에 시청을 반복해서 하지 않았다 하는 정황들이 보여야 됩니다.
세 번째는 다운받은 사람이 평소에 아동 청소년 관련되어진 검색이 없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N번방, 중학생, 로리 등등의 단어를 검색한 이력이 없어야 됩니다. 이제는 실제로 우리 판결문을 보고 어떻게 무죄가 나왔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사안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판결이 난 것이고 제가 수행했습니다. 여기 제 이름 보이시죠? 자, 이 사건은 무죄 나왔죠? 피고인은 무죄 나왔습니다. 자, 이 사건의 공소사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소사실은 피고인은 주거지에서 디스코드라는 채팅 프로그램을 통해서 링크를 전달받아서 그 메가클라우드에 아동 청소년 음란물이 54개 정도가 섞여 들어왔고, 이 섞여 들어온 파일을 받아서 검거될 때까지 소지했다 라고 하는 것이 공소사실입니다. 법원이 판단한 것을 살펴보죠. 법원은 첫 번째는 음란물이 4,709개입니다. 그 중에서 1,671개가 아동청소년 성착취물이었고, 그 중에서 파일명 자체에서 아동청소년 성착취물인 것이 나타난 것은 54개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영문 알파벳과 숫자의 조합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이것들만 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이라는 것을 알기 힘들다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메가클라우드 링크 자체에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이 표현됐다는 것에 대한 증거는 없다. 수사기관은 여기 보면 수사기관은 그 전에 이 사람이 광고를 한 것은 판매자는 로리, 중학생, 고등학생, 자위영상 이런 것을 게시하고 판매했다 라고 되어 있지만 그 뒤에 우리는 3개월 뒤에 받았고 이것이 이거와 똑같다는 증거는 없고 더군다나 우리는 트위터로 받은 게 아니라 디스코드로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대한 것을 이 사람과 연결됐다는 걸 단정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이 나왔죠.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던 제목 자체에서 그 표현됐는가에 대한 증거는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휴대전화를 봤기 때문에 이게 뭐 여러 가지 폴더로 된 것들을 다 보고 확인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저희가 반복 시청의 의도와 관련된 것인데요. 저희가 가입해서 3일간 접속했고 수사가 개시되기 때까지 2년 동안 메가콜라에 접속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반복 시청의 의도가 없었다 라고 하는 것이 되는 거죠. 자, 앞에서 저희가 카페에서 있었던 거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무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아동 청소년 음란물이라는 것이 나타나지 않아야 되고 반복 시청 의도가 없었고 평소에 이런 검색하지 않았다. 받아야 된다. 이런 내용이 판결문에 반복되고 있죠. 이러한 이유로 법원은 저희 의뢰인한테 아동 청소년 음란물 소지할 고의가 있었다 라고 보기 어렵다 라고 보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판결에 대해서 검사가 항소하지 않아서 무죄가 확정되었습니다. 이 사안은 일반 음란물에 섞여 들어온 아동 청소년 음란물 때문에 예기치 않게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죄로 처벌받게 되는 억울한 사례를 무죄를 받은 사안입니다. 혹시 비슷하게 이러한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런 무죄를 주장하기 위해서는 성범죄 경험이 많은 변호사와 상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 사례에서도 피고인이 수사기관에서 다소 의심스러운 진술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 저희가 수사기관에서 받은 조서에 대해서 전부 부동의해서 무효로 만들고 법정에서 피고인의 진술 안으로 법원이 판단하도록 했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쓸데없는 오해를 받지 않고 이 사건의 객관적인 진실만을 가지고 무죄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무실에서 수행하여서 무죄가 나온 사례 중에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소지죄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사례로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